삼성 캐리어 에어컨 비교 분석, 구매 꿀팁 대방출. 5위입니다. 삼성 AI에어컨 Q9000으로 시원하고 쾌적한 여름을, 에너지 효율은 높이고 가격 부담은 줄여 스마트한 냉방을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캐리어 스탠드 에어컨으로 시원하고 쾌적한 여름을, 23평형 공간을 빈틈없이 시원하게 인버터 기술로 에너지 효율까지 높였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BESPOKE AI 무풍 에어컨으로 시원하고 쾌적한 여름을 37% 할인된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스마트한 기능과 아름다운 디자인까지 완벽한 선택입니다. 2위입니다. 아뜰라임 에어컨 바람막이로 시원함은 유지하고 찬바람은 막아줘요. 귀여운 눈사람 디자인으로 인테리어 효과까지 더해보세요. 스탠드 에어컨에 딱 맞는 제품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삼성 AI에어컨 Q9000으로 시원하고 쾌적한 여름을, 넓은 공간도 빈틈없이 시원하게 AI 기능으로 더욱 편리하게 지금 바로.